건 뭐든 좋아.
올라와, 올라와. 놀랐어. 완전 놀랐어.
뭐해 민서?
꿈속으로.
공중유도 플랭크 뭐?
점 엔터 옆에.
안돼, 달라.
꿈속으로. 꿈속으로.
까비.
맞은 것 같은데?
안 맞았어.
아비.
아, 저거 맞은 건지 모르겠네.
꿈속으로.
아, 이걸 밀어버리네.
꿈속으로. 어때? 괜찮아 보여?
이즈는 벌써 터졌어?
왜 이렇게 렉 심하게 걸리지?
오예, 그만.
환영. 꿈속으로. 환영으로. 환영으로.
아,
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.
티샤 들기
삼켜. 잠들어.
신다.
한다.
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?
안 돼.
Oh my god.
어, 아이작, 아이작, 아이작.
꿈속으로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거 잡으면 돼, 그대로. 다 뺐다, 일단.
너냐 피했어. 쓰레기 피했다, 쓰레기.
삼켜.
크리스가 어디 갔어요?
아, 기대 쿨이었어. 기대 쿨이었어.
아,
아, 그냥 뺄걸.
아, 나 아까부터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아.
꿈속으로. 뱉어.
너무 안 오는데?
어때? 괜찮아 보여?
빨리 와야 먹어요.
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?
뭐야, 저거.
너 끊어줘.
뭐야, 왜 아무도 안 와?
악몽이 삼켜져라.
아, 죽었다. <laughs> 아직 끝나지 않았다.
지뢰 밟았어. 안 빼네? 아, 까비.
아!
행복은 언제나 멀리.
이건. 아, 어, 뭐야.
엘리 컷. 엘리 컷.
빨리 위도 와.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
환영. 꿈속으로 환영. 꿈속으로. 꿈속으로.
뭐야.
아, 왜 나가?
와, 이게 잡혀? 망했다.
빼야 돼, 빼야 돼.
뺍시다.
꿈속으로.
아, 그냥 버리자.
죽었다.
악몽을 삼켜져라.
아, 미안. 할 수 있어.
리아 저거 버렸어야 됐는데.
들어가.
어, 그런 건 밀어주지, 발견 같은 걸로.
윌라인, 실제로 윌라인데.
하도 밀타하고 밀리었냐? 이런.
뭘 두려워하는 거지?
아, 나냐? 까비? 난 줄 알았는데 아니네.
어디야, 이거?
잠들어.
배워?
삼켜.
들어가야 각 나오는데?
악몽을 삼켜져라.
<laughs> 이건 뭔데?
아, 까비.
다운.
여보,
또각! 와우. <laughs> 리아 뭔데 왜 막고 있는데? <laughs> 딱딱이 오지게 때리고 있네.
내가 가진 악몽을 내게 줄게.
트루퍼?
아파, 아프다고!
꿈속으로. 환영으로. 어때?
야, 이거 애매한데? 먹지 말까?
괜찮아 보여?
펌프, 펌.
어. 반피한데 나 공이 없어, 지금.
먹고, 아, 근데 윌라드랑
상대도, 상대는,
먹자, 먹자, 먹자. 먹을 수 있어, 먹을 수 있어.
애들 보다. 윌라드랑.
나 바꿔 있어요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나이스.
이게 왜 맞아 대체?
좋았다. 좋았다. 아예 좋았고.
악몽 삼켜져라. 꿈속으로
엘리.
꿈속으로
왼쪽 엘리. 와, 나 죽나?
날 버리지 마.
아, 저거는 못 살리는데?
와, 진짜 엘리한테 진짜 얼척없게 맞네. 선물 상자가 쪼르기 있으면 어떻게 보라는 거야 저거? 아, 이거 도박인데 한번 해볼까?
너무 큰 도박인데?
아, 립 2개 개꿀.
도박이네.
제리가.
아, 가지마.
꿈을 꾸게 해줄게.
뭐해 뭐해.
네가 가장 두려워하는 꿈.
빠질게, 빠질게.
나 궁 있기는 있어, 두 칸.
엔터 가라. 판타스마 환영.
야, 티샤, 티샤, 하면 티샤. 이거 필요 없잖아.
아,
들어가 봐야 되나? 아, 근데 TN 너무 많이 빠졌다.
아이, 나, 걸릴 것 같아가지고.
엘볼 공까지 켰는데. 안 돼, 안 돼. 이거 못.
아, 기다 대기만 대기만.
나 어차피 궁 없어가지고 지금 들어가면 안 돼. 빼, 빼, 빼. 먹었어.
빼야 된다 빼야 된다.
해봐. 쟤들 저거 먹고 오겠는데.
내가 가진 악몽을 내게 줄.
줘야 되는 거여도 일단은 포지션 잡아놓는 거.
아이작, 뒤에.
맞았어. 야, 이렇게 버리면 안 되는데?
이건 아니지.
아,
아, 진짜 짜증나네. 윌라드랑 엘리 둘이서. 성 걸려 했는데 저기다가 아니, 저 공개인 거 더
이걸 왜 미는 거야, 자꾸. 아, 진짜 미아 뭐 하는 거야.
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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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행복은 언제나 멀리 있어. 환영으로.
아, 딜하고 있는데 왜 뿌리를 쓰는데, 걷다가. 그냥 잡을 거 시간 끌려가지고. 지가 죽고.
어때?
아니, 딱 상황 보고.
괜찮아 보여?
나 이제 윌라드 녹이려고 모자까지 샀구만.
환영으로.
지금 급발진하고 있어, 급발진. 아, 진짜 저거 마음에 안 드네. 야, 저래서 한유충들이 문제, 한유충들이.
공격이다, 공격.
미드, 테레온, 공격, 공치야, 공치. 야, 치면 안 되는데? 아, 애들 유도한 다음에 싸우고 먹는 게 나아. 어?
아,
야, 지금 우리 라인 상황 안 좋아.
아.
트루퍼 피 얼마나 남았어?
반피 쪽, 한 3분의 1, 3분의 1. 3분의 1.
엘리 몇 데스야? 2데스? 3분의 2네, 피. 그냥 먹는 척 하면서 싸워볼까?
아니야, 그러기에는 저기 궁이 너무 좋아. 안돼, 안 돼. 그건 안 돼.
반피, 반피.
반피야. 한 3분의 1 남으면 나 궁 킬게.
아이작, 아이작. 스페이스 들어온다. 아이작 스페이스만 빠졌어요. 아이작 스페이스.
아이작 스펜은 상관이 없어. 윌라드 같은 거.
야, 피 얼마 안 남았으면 말해. 나 해줄 거니까.
야, 온다, 일로.
아, 또 오른쪽, 오른쪽 아이작.
야, 일로, 일로. 망했다.
삼켜라.
야,
아, 너무 뛰어서. 아, 됐나?
삼켜.
엘리는 잡았는데.
꿈속으로 엠블레스 나이트메어.
어? 이러면 이들?
아, 이거.
몽환충.
아! 얘까지 뛰었으면 이겼는데. 아!
나
아, 이거.
날 버리지 마.
뭐야.
야, 들어가면 이겨, 들어가면 이겨.
다개피, 다개피. 아, 다개피는 구나.
쫓아가.
개피는 구나.
꿈속으로.
저거 꽤 쫓아가면 이겨, 저거 쫓아가면.
아, 저 재료까지 떴으면 다 잡았는데.
삼켜.
아, 짜증나.
하하.
삼켜라. 꿈속으로.
우와. <laughs>
아, 거기 재료이 안 돼.
안녕. 좋은 꿈 꾸길
아.
타워, 타워 먹겠다, 타워. <laughs> 몽환충.
환영.
싱싱싱싱. 아, 한타를 이기게 날 희생했다.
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.
엘리 나한테 오겠지?
꿈속으로.
3.
환영으로.
이거도, 이거.
오케이.
환영으로.
나 노공. 한 칸이야.
이쪽으로 와봐, 이쪽으로. 여기 자리 먹자. 지뢰 깔 테니.
어때? 괜찮아 보여?
어?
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.
일단 스페이스 받. 어, 이거 잡.
물었어?
환영.
어, 스페이스 잡. 스페이스 받.
근데, 야, 그쪽 거기 말고.
일리 여기, 일리 여기. 일리 여기.
어?
어그로 끌
와, 안 싸워.
대단하네.
테니까 한번 와볼래?
어.
아, 근데, 야, 빨리 먹자, 먹어, 그거.
꿈속으로 환영으로.
거기까지 왔다.
가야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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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겠다.
아, 엘리 물 많은데 저거 아쉽다.
그러니까, 아. 저 선물상자 안 맞았으면 물었을 것 같아.
아, 뭐야.
꿈속으로.
티샤 너무 앞에 나왔다.
어, 엘리 뛰었다.
뭐야?
어, 엘리 뛰었다.
대단하네.
아!
오케이.
아! 와, 이게 안 닿았냐?
아이작 뛰었고.
야, 안 돼. 빼, 빼, 빼.
잠깐만, 잠깐만. 올라와, 올라와.
꿈속으로.
몇 개야? 어, 뭐야?
어?
야, 지금 데려온 스펠 빠졌거든?
어, 이거, 아.
악몽이 삼켜져라.
와.
잠시만.
몸을
야, 더 줄게.
아, 살려주세요. 아. 아! 오케이, 오케이! 아, 이거, 개피, 개피! 엘리 피. 나이스. 아, 죽었다. <laughs>
얘 일로 와.
네, 아, 감사합니다.
여기 있다.
꿈속으로. 잠들어 환영.
뛰어줘, 뛰어줘. 오케이.
네. 기다리고 있었어. 뛰었으니까
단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못 이기겠나?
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세요.
네.
가능? 어때, 어때?
가능? 가능?
안돼 안돼 안돼.
안 돼?
아, 빼야 돼.
저건 부서질 운명.
뛰어 들어가는데?
우리 궁이 없어.
어, 예.
바로, 바로, 바로.
너냐 빠졌어. 빨리 먹자.
꿈속으로.
아.
아! 야, 레킹까지 치냐? 나 잡으려고?
끝났네.
아, 나 잡으려고 레킹까지 치네.
삼켜. Endless Nightmare.
와, 겁나 많이 이러네. <laughs>
뭐야, 이게 안 맞아?
아, 근데 웨슬리가, 아, 윌라드가 10kg 가서 모르겠어, 그건 또.
어, 끝나나? 끝나나? 끝나나?
끝나겠다, 끝나겠다.
아, 끝나나? 아, 끝났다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
웨슬리 겁나 괴롭히네. <laughs> 뭔데?
어디에 오고 있어? 다 뻔하죠?
<laughs> 아이자 대체 몇 개를 밟은 거야?
드로스트가 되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.
아, 마지막 딜뽕 오졌다.
<laughs>